왜?
땀 맞네.
그걸 왜 했어?
밀어버리게 여기.
밀지 마.
어, 뭐.
밀지 마. 털 불쌍해. 고양이 불쌍해. 밀지 마. 아유, 안 떨어지네.
음.
가서 빠스타 입고.
됐어, 됐어.
내비둬. 불쌍해. 이게 뭐야. 맨살이 되는데 털이 있어야지 짐승이. 아, 불쌍해.
시원해 보이네.
내비둬. 불쌍해. 이게 뭐야. 맨살이 되는데 털이 있어야지 짐승이. 아, 불쌍해.
시원해 보이네.
움직이면 되지. 빨리빨리 뛰어다니면 되지.
음.
<laughs>
내 손에 다 묻었어 지금 이거. 어, 블랙.
빨리 씻어.
어, 괜찮아. 어, 용사인 거 티내고 다녀야지. 음.
<laughs>
뭘 왜 웃어? 뭐 염색?
염색해 잘 됐어요 여기?
어, 잘 됐네.
응, 어, 여기도 봐봐요. 여기도 여기도
오, 완벽해요, 완벽해, 완벽해요.
깜깜해요. 여기는 어때요?
아, 완벽해. 그만해.
음, 여기는 어때요? 여기는 아, 안 하얗지요?
예, 이뻐요, 이뻐요, 이뻐요. 예, 이뻐요, 이뻐요.
음, 까맣지요?
예, 이뻐요. 음, 까매요, 새까매요. 예.
음, 잘 됐어요.
예, 마음에 들어요?
참 빨리 되네.
예, 응?
살에 탄 거 전부 다 지워졌지?
예.
그지?
음, 마음에 들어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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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올라가 있어.
아, 뭐야, 옷이 왜 이래?
응.
음, 음, 맛있다. 머리카락, 머리카락도 들어가 있네.
사과, 사과. 사과, 사과.
사과? 하긴.
파란 사과.
미용사는 머리카락 먹고 살아야지. 엄마도 드셔.
응, 응.
응. 어때요?
응.
그 뭐야? 회춘약 안 줘?
회춘약?
먹을 때 되지 않았어?
저번에 먹었잖아.
그래? 뭔데요?
회춘약.
아,
회춘약. 하나 먹어.
응, 저요.
응, 됐어.
응.
너 주스 어떻게 했어?
여기 자.
그거 주스하고 먹어.
응.
고추도 조금 넣었어.
응. 그만 먹을게. 아, 배불러.
하나 더 먹어.
아,
더 먹어.
아, 배 터지겠네.
아,
뭐, 뭐 또 주는 게? 어. 음, 엄마 거야?
나는 만두 안 넣은 거 내 거야.
음. 음.
못 먹어.
음.
건져 먹어.
만두가 이, 익은 거요?
끓였어. 익은 거야. 안성당면이야. 물도 먹어.
그냥 안성탕면만 사십 년째 먹고 계시는 할아버지도 계시죠. 이게 뭐가 맛있다고.
만두 안 먹어?
음. 엄마 먹어 만두. 아, 만두 맛있어.
안 됐어.
오늘 비 온다더만.
아, 아, 힘없어, 힘없어. 허리 아파.
업어. 어이, 너무 높아. 앉아 좀. 응. 일어나. 왜 나도 못 업어?
야, 업을 수 없어, 지금.
어서 업어봐.
아이, 얼마나 약간 이러려고 하면 이거.
어이구, 어휴, 어휴, 어휴.
잠깐. 아, 웃겨가지고 진짜.
아파 하지 마. 어, 어, 왜 이래? 아우,
어, 알았어, 알았어.
아우. 내릴야, 내릴야. 아우, 내릴야. 아우, 더러워서 못 얻겠어, 진짜. 아이, 더러워서 못 얻겠어.
어, 엄마 그거 왜?
아, 감자 먹을 거지?
어.
응? 응.
어, 너무 많아. 그만 줘.
뭐가 많어?
뭐야, 뭐야. 응, 다 넣었어? 가지고 가.
사과, 사과.
가지고 가자.
사과하고 감자.
응. 어, 그래.
<laughs>
왜? 어, 그래. 아, 음, 됐다?
응.
응. 가, 들어가요.
응.
예, 딱 가요.
응, 어이, 가.
응. 응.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응.
먼저 들어가세요.
응. 먼저 들어가?
응.
왜 가?
응. 응, 다음 주에 또 올게.
응.